옴 살바바 에수다라나가 야야다 사명 나무 그리다바 이마말야마로 이제세바라 어부이로건타 나마하레이너여 마발타 이살미살 발타사 아넘서분의음 헐법우다나 어버머럼이 수다감 아냐타 오무르게아로가.
시사바세계 남섬부주 대한민국 경상남도 양산시 하북면 형축산업 형축총림 통도사 적멸보궁 청정수월도량 헌화금차 지극지정 갑진년 단오절 용왕제 헌공기도 통참제자 시외합원 대중 등 각각 등보채.
오늘 단오일을 기해서 어, 통도사의 용왕제를 봉행하는데, 첫째 여기 스님들께서 어, 참석하셔가지고 수고 많이 많습니다. 에, 우리나라의 이 불교 의식에 있어가지고 어, 옛날에 팔관제라고도 하고 또 영산제라고도 하고 무슨 이제 이름을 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다릅니다만은 어, 큰 의미는 다 같습니다. 오가유일객하니 내 집에 손님이 한 있는데 이 손님은 어떤 손님이냐? 정시해종이니라. 이것은 곧바로 바다에서 온 사람이라. 바다에서 온 사람이 누굽니까? 용왕이거든. 그래서 <clears throat> 구탐 천장수하야 입에 하늘을 품어가지고 하늘을 덮어볼 그런 물을 입에 머금고 있다 이거야. 그래서 능살화정신이라. 능히 화마를 싹 없애볼 수 있다 이거라. 그래서 용왕이 구탐 천, 천장수라. 하늘에, 하늘을 뒤덮을 만한 물을 입에 품고 있는 거라. 그래서 한 입에 확 뱉어보면 화마가 좀 절단난다 이거라. 그래서 우리는 화마를, 화마를 없애는 것이 이 용왕제의 근본 취지입니다. 그런데 자신에게는 화마가 무엇입니까? 진심이거든요. 마음의 불, 불이 너무 세면 안 되거든. 그래서 그런 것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그리 아시고, 이 통도사의 오월단오 용왕제야말로 그냥 일반적인 그 민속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기에 대화엄경이 이어 다 있고 법화경이 이어 다 있고 금강경이 이어 다 있고 모든 경전이 우리 의식하는데 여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곧바로 부처의 자리에 갈 수 있다 이거래요. 부처 자리에 갈 수 있는 건 뭡니까? 비행기에 앉으면 그 미국 가듯이 우리 스님들 염불하고 이 스님들 이 수행도량에 와가 있으면 그냥 비행기 탄 거 안 가지라. 그대로 극락 가는 거라. 알겠지요? 예.
용왕 대신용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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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왕 대신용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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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왕 대신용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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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용왕 대신 용왕 대신 용왕 대신 용왕 대신 용왕 대신용왕 대신 용왕 대신용 대신용왕 대신
기도 공덕 수승해
무변승복계회향.
무변 승복계향.
금년 갑진년 이 단오절 용왕제는 우리 존경야께서 또 친히 나오셔서 또 증명을 해주시고 회통 법문까지 해주셔서 금년 용왕제는 더욱더 또 뜻이 깊고 비중이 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물, 불, 바람, 또 이 땅, 이런 자연의 은혜를 너무나 많이 입고 삽니다. 사는데 그 고마움을 평소에는 잘 생각지도 못하고, 그래서 오늘은 이 통도사 또 구룡지 도량에서 어, 물에 대한 또 용왕을 위시해서 그 고마움을 함께 모은 대중들이 이렇게 올리는 그런 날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은 이 자연을 그냥 막 이용하시는 것이 아니고 늘 자연에 대한 경외심을 신으로까지 이렇게 높여서 이렇게 예를 표했습니다. 그런 정신을 또 오늘 기해서 함께 좀 새겨주시고, 어, 우리 불교의 부처님의 또 정법을 더욱더 우리가 올바른 수행을 잘 해야 우리 또 신장님들이 그죠? 또 더 우리를 외호하고 보호해 주실 겁니다. 예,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정진하시고 오늘 오신 대중 통도사 신도님네들 건강하시고 이 정신을 또 받들어서 살아가시는데 큰 힘을 내시고 모든 재앙이 소멸되시고 소원이 이루어지시기를 모든 대중스님과 함께 축원 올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신 용왕 대신 왕 대신 용왕 대신 용왕 대신 용왕 대신 용왕 대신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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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용왕 대신 용왕 대신 용왕.